그날 딸이 본 건 아빠의 손이 아니라 내 인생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의 눈물 한 방울이 나를 다시 일어서게 만들었죠. 안녕하세요. 라이프백 스토리입니다. 살아온 세월만큼이나 많은 상처와 회한이 남은 우리의 인생 이야기, 우리 인생의 굽이굽이마다 숨어있는 진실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때로는 아프고 때로는 따뜻한 이야기들 말이죠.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엄마가 폭력과 배신 속에서도 끝내 딸만은 지켜내려 했던 십 년 결혼 생활이 어떻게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서게 되는지에 관한 가슴 뜨거운 사연입니다. 혹시 지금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또는 인생의 중요한 선택 앞에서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야기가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의 상처는 오래 남았지만 그녀는 결국 그 상처 위에 새 희망을 심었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시죠. 결혼 십 년 차 믿었던 남편이 어느 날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무던하고 든든했던 사람이 점점 날카로워졌고 결국 한 여자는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감수하고서라도 지켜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나이영 씨는 올해 마흔두 살입니다. 결혼한 지 꼬박 십 년이 되었죠. 그녀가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 남편은 특별히 잘생기지도 돈을 많이 벌지도 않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무던하고 믿음직스러웠어요. 화를 내는 모습도 거의 본 적이 없고 늘 괜찮다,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영 씨 친정의 도움으로 작은 아파트를 마련했습니다. 이영 씨도 직장을 다니며 가정 살림의 보탬이 되었고 남편 역시 성실히 회사를 다녔어요. 큰 부자는 아니었지만 서로 의지하며 소박하게 살아가는 젊은 부부였습니다. 결혼 오 년 차 두 사람에게 간절한 소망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쉽게 아이가 생기지 않았고 결국 시험관 시술을 받기로 결심했습니다. 몇 번의 실패 끝에 드디어 예쁜 딸이 태어났어요. 우리 딸이야, 정말 우리 딸이야. 남편이 갓 태어난 아기를 안고 눈물을 흘리던 모습을 이영 씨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 그 누구보다 행복한 가정이었어요. 딸이 다섯 살이 될 때까지 이들 가족은 평범하지만 행복했습니다. 이영 씨는 육아휴직을 마치고 직장에 복귀했고 남편도 승진은 못했지만 꾸준히 회사 생활을 이어갔어요. 그런데 언제부터였을까요?
남편의 표정에서 여유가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예전에는 딸이 떠들어도 웃으며 같이 놀아주던 남편이 어느 날부터는 짜증을 내기 시작했어요. 당신이 좀 조용히 시켜봐. 나도 피곤하다고. 이영 씨는 처음에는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누구에게나 힘든 시기가 있는 법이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남편의 예민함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또 친정에서 뭐 가져왔어? 어, 우리가 그렇게 없어 보여? 친정 어머니가 반찬을 해주시거나 아이 용품을 사다 주실 때마다 남편의 표정이 일그러지곤 했어요. 예전에는 어머님이 챙겨주셔서 고맙다며 환하게 웃던 사람이었는데 말이에요. 이영 씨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 남편이 왜 이렇게 변한 걸까? 남편의 변화는 더욱 극명해졌습니다. 당신은 진짜 아무것도 제대로 못해. 밥도 제대로 못해. 집 정리도 엉망이고. 이영 씨가 설거지를 하다가 그릇 하나를 깨뜨렸을 때 남편이 내뱉은 말이었어요. 미안해, 조심할게. 미안하면 뭐해? 또 그럴 거면서. 예전 같으면 괜찮다. 다칠까봐 걱정했네라고 했을 텐데, 이제는 모든 것이 이영 씨의 잘못이 되어버렸습니다. 더 견디기 힘든 건 아이 앞에서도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이었어요. 엄마, 왜 아빠가 화내? 다섯 살 딸이 불안한 눈빛으로 물어올 때마다 이영 씨의 가슴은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아빠가 조금 피곤하셔서 그래. 괜찮아. 하지만 괜찮지 않았어요. 전혀 괜찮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무시와 냉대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인사해도 대답이 없고, 저녁에 수고하셨어요 라고 해도 그저 한숨만 내쉴 뿐이었어요. 이영 씨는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습니다. 정말 내가 부족한 사람인가? 내가 남편을 이렇게 만든 건가? 그런 이영 씨에게 작은 위로가 되어준 사람이 있었어요. 회사 거래처에서 일하는 이태수 씨였습니다. 이영 씨, 오늘은 왜 표정이 어두세요? 업무 관련 미팅에서 이태수 씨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아, 괜찮습니다. 그냥 조금 피곤해서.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이야기하세요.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라면. 이태수 씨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이영 씨에게는 단비 같았습니다. 집에서는 매일 비난과 무관심에 시달리던 그녀에게 누군가 자신을 걱정해 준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업무적인 대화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두 사람은 개인적인 이야기도 나누게 되었어요. 남편분과는 어떠세요? 네, 행복하시죠?
이태수 씨의 질문에 이영 씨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글쎄요. 예전만큼은 아니에요. 힘드시겠어요. 가정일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태수 씨는 이영 씨의 힘든 마음을 알아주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영 씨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따뜻함에 조금씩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영 씨도 알고 있었어요. 이건 옳지 않다는 것을, 자신이 결혼한 여자라는 것을. 하지만 너무 외롭고 지쳤습니다. 집에 들어가는 것조차 두려워지는 나날들이었어요. 이영 씨는 정말 좋은 분이세요. 남편분이 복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태수 씨의 말에 이영 씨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집에서는 들을 수 없었던 말이었거든요. 운명의 그날이 왔습니다. 이영 씨가 평소와 다름없이 퇴근해서 집에 들어섰는데 남편의 표정이 달랐어요. 분노로 일그러진 얼굴로 휴대폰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게 뭐야? 남편이 휴대폰 화면을 이영 씨에게 들이밀었어요. 이태수 씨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였습니다. 업무적인 내용이 대부분이었지만 중간중간 개인적인 안부를 묻는 메시지들도 있었어요. 당신 바람 피우고 있었어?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긴 뭐가 아니야. 자, 이딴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으면서 이영 씨는 해명하려 했지만 남편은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당신이 요즘 왜 이상했나 했더니 다른 남자가 있었구나. 정말 아무것도 없어. 그냥 업무적으로. 업무적으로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라고 해. 업무적으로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라고 해. 남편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그리고 그 순간 엄마, 다섯 살 딸이 방에서 뛰어나왔습니다. 큰 소리에 놀라서 울고 있었어요. 들어가 있어. 어른들이 이야기하는 거야. 남편이 소리쳤지만 딸은 무서워하며 이영 씨 뒤로 숨었어요. 애 앞에서 그러지 마. 우리 다시 차분히 이야기해. 하지만 남편의 분노는 절정에 달해 있었습니다. 차분히? 바람 피운 년이 뭘 차분히 이야기해. 그리고 순간 남편의 손이 이영 씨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엄마, 딸이 비명을 질렀어요. 이영 씨는 뺨을 부여잡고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당신이 나를, 그래, 맞았어. 바람 피는 년은 맞아야 정신 차려. 남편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이영 씨를 벽에 밀어붙이고 주먹을 휘둘렀습니다. 그만해, 아이가 보고 있어. 이영 씨의 절규에도 남편은 멈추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격렬하게 폭행을 가했습니다. 엄마, 엄마. 딸이 울부짖으며 달려들었지만 다섯 살 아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경찰, 경찰 불러. 이영 씨가 간신히 휴대폰에 손을 뻗었고 그제서야 남편이 멈췄습니다. 경찰 불러? 좋아, 불러. 당신이 바람 피운 거 다 말해줄 테니까. 얼마 후 경찰이 도착했어요. 이영 씨의 상처를 확인하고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남편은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게 되었고 이영 씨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어요. 하지만 더 큰 상처는 따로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는 나쁜 사람이야? 병원 침대에서 딸이 물어본 질문이었어요. 어린 눈에는 아직 눈물이 마르지 않았고 작은 몸은 아직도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빠는, 아빠는 화가 많이 났었어. 하지만 엄마를 때린 건 잘못된 거야. 엄마, 우리 집에 안 가도 돼? 딸의 말에 이영 씨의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다섯 살 아이가 집을 무서워하다니. 며칠 후 남편이 딸을 데리러 왔어요. 아빠 집으로 가자. 싫어. 어, 엄마랑 있을래? 딸이 이영 씨에게 매달렸지만 법적으로는 남편에게도 딸을 데려갈 권리가 있었어요. 엄마, 울부짖는 딸을 뒤로 한 채 남편은 아이를 데리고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그날 밤 이영 씨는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자신이 지켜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내 딸을 지켜야 해. 어떤 일이 있어도. 한 달 후 이영 씨에게 이혼 소장이 날아왔습니다. 피고는 혼인 중 부정행위를 하였으며 이로 인해 혼인 관계가 파탄에 이르렀다. 법원 서류를 읽으며 이영 씨는 현실을 직시해야 했어요. 남편이 진짜로 이혼을 요구하고 있고 자신을 부정한 여자로 몰아가고 있다는 것을. 더 충격적인 건 재산분할과 양육권 부분이었습니다. 피고는 부정행위로 인해 혼인 파탄의 책임이 있으므로 재산분할을 청구할 권리가 없으며 미성년자의 양육권 또한 피고에게 부여하는 것이 아동의 복리에 반한다. 빈손으로 나가라는 거야? 딸까지 빼앗겠다는 거야? 이영 씨는 절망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딸을 지켜야 했으니까요. 다음 날 이영 씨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제 상황이 정말 절망적인가요? 변호사는 차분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먼저 부정행위의 정도와 증거를 봐야 합니다. 단순한 메시지 교환 정도로는 이혼 사유로서의 부정행위라고 보기 어려울 수 있어요. 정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남편분의 가정폭력입니다. 이것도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어요. 변호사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재산 분할의 경우 혼인 기간 중 형성된 재산에 대해서는 기여도를 따져서 분할합니다. 부정행위가 있었다고 해서 아예 못 받는 건 아니에요. 그럼 딸은요? 양육권은? 양육권은 아이의 복리가 최우선입니다. 부모 중 누가 아이를 더 잘 키울 수 있는지, 아이가 누구와 함께 있을 때 더 행복할지를 따져봅니다. 변호사의 말에 이영 씨는 조금씩 희망을 품기 시작했어요. 저도 제가 잘못한 부분은 있어요. 하지만 딸만은 지키고 싶어요. 그럼 준비를 해봅시다. 남편분의 폭력에 대한 증거, 그동안 육아와 가사에 기여한 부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와의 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들을 모아보세요. 이영 씨는 처음으로 반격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법정에서 진실을 밝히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남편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주변 사람들에게 이영 씨의 불륜 사실을 퍼뜨리기 시작했어요. 우리 와이프가 바람을 피웠어요. 결혼 십 년인데 이럴 수가 있나요? 이영 씨의 직장 동료들에게도 아파트 주민들에게도 심지어 딸이 다니는 어린이집에까지 소문이 퍼졌어요. 이영 씨가 정말 그런 일을? 십 년 동안 같이 일했는데 그런 사람인 줄 몰랐네요. 이영 씨는 사방에서 시선을 느꼈습니다. 동정 어린 시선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수군거림과 편견 섞인 시선이었어요. 더 힘든 건 남편이 딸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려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빠, 엄마 언제 와? 엄마는, 엄마는 나쁜 일을 해서 우리와 떨어져 있는 거야. 엄마가 나쁜 일을 했어? 응, 그래서 아빠가 화가 났었던 거야. 다섯 살 딸이 무슨 말인지 정확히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아이 마음속에는 엄마가 뭔가 잘못했다는 생각이 심어지고 있었어요. 이영 씨는 딸과의 면접교섭권을 요청했지만 남편은 계속 핑계를 대며 만남을 방해했습니다. 아이가 아프다. 다른 약속이 있다. 아이가 엄마를 보기 싫어한다. 거짓말이라는 걸 알면서도 이영 씨로서는 어쩔 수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영 씨는 남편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었습니다. 변호사가 건네준 자료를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남편분이 그동안 상당한 열등감을 가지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열등감이요? 친정에서 도움을 받아 집을 마련한 것, 부인께서 직장 생활을 하며 경제적으로 기여한 것, 이런 것들이 남성으로서의 자존심의 상처가 되었던 것 같아요. 이영 씨는 그제서야 이해했습니다. 남편이 왜 점점 예민해졌는지, 왜 친정의 도움을 싫어했는지를. 그분은 전형적인 가부장적 사고를 가진 분입니다. 자신이 가정의 기둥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제가 다른 남자에게 관심을 보인 것처럼 보이자 그동안 쌓여있던 열등감과 분노가 폭발한 거군요. 변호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폭력이 정당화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남편분이 하는 행동들, 소문 퍼뜨리기, 아이와의 만남 방해하기, 이런 것들도 명백히 잘못된 거예요. 이영 씨는 분노와 동시에 씁쓸함을 느꼈어요. 십 년간 함께 살았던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다니. 드디어 법정에 서는 날이 왔습니다. 남편 측 변호사가 먼저 주장을 펼쳤어요. 원고는 십 년간 성실히 가정을 꾸려왔습니다. 반면 피고는 혼인 중 다른 남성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으며 가정을 배신했습니다. 휴대폰 메시지들이 증거로 제출되었고 이태수 씨와의 관계에 대한 추궁이 이어졌어요. 이 메시지들을 보면 단순한 업무 관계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같은 표현들은 명백히 사적인 감정이 개입된 것입니다. 이영 씨는 변호사와 함께 준비한 대로 반박했어요. 저는 부정행위를 한 적이 없습니다. 이태수 씨와는 순수하게 업무적인 관계였고 개인적인 안부를 묻는 것은 일반적인 예의 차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영 씨 측에서는 남편의 폭력에 대한 증거들을 제시했어요. 원고는 피고에게 심각한 폭행을 가했습니다. 이는 병원 진료 기록과 경찰 신고 기록으로 확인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 폭행이 미성년 자녀가 보는 앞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법정에서는 팽팽한 공방이 벌어졌어요. 피고의 행위로 인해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르렀으므로 재산분할 청구권이 제한되어야 합니다. 원고의 폭력행위야말로 혼인파탄의 주된 원인이며 피고는 십 년간 가사와 육아 그리고 경제활동을 통해 가정 형성에 기여했습니다. 몇 차례 법정 공방 끝에 일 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피고의 행위에 일정 부분 잘못이 있음을 인정하나 이것이 혼인 파탄의 유일한 원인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원고의 폭력 행위는 명백한 불법 행위로 인정됩니다. 재산 분할에 대해서는 이영 씨에게 일부 유리한 판결이 나왔어요. 혼인 기간 중 형성된 재산에 대해 피고의 기여분을 인정하여 삼십 퍼센트를 분할받을 것을 명합니다. 완전한 승리는 아니었지만 빈손으로 쫓겨나는 최악의 상황은 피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양육권 문제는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양육권 심리가 시작되었을 때 예상치 못한 조력자가 나타났습니다. 이영 씨의 친정어머니였어요. 제가 증언하겠습니다. 어머니는 법정에서 차분하게 말씀하셨어요. 사위는 처음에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변했어요. 특히 저희가 도움을 줄 때도 못마땅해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집을 마련할 때도 아이 육아용품을 사줄 때도 항상 우리 힘으로 하겠다며 거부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우니까 결국 받기는 받으면서도 늘 불편해했습니다. 어머니의 증언은 계속되었어요. 제 딸은 십 년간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직장 다니면서 육아하고 집안일하고 사위가 폭력을 휘두르기 전까지는 한 번도 불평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증인이 나타났습니다. 이영 씨의 회사 동료였어요. 이영 씨는 항상 아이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딸이 오늘 뭘 했다. 어린이집에서 뭘 배웠다. 정말 아이를 사랑하는 엄마였습니다. 동료는 이영 씨와 이태수 씨의 관계에 대해서도 증언했어요. 이태수 씨와는 정말 업무적인 관계였어요. 저도 옆에서 봤는데 개인적인 만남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냥 일할 때 서로 예의 바르게 대화하는 정도였어요. 그 그럼 이영 씨가 왜 이태수 씨와 개인적인 메시지를 주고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영 씨가 집에서 많이 힘들어했거든요. 남편분이 점점 예민해지시면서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해주면 위로가 되잖아요. 동료의 증언은 이영 씨에게 큰 힘이 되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법원에서 아이의 의견을 청취하기로 한 것이었어요. 다섯 살이지만 아이 나름대로의 의사를 확인해 보겠다는 것이었죠. 우리 딸아, 무섭지 않으니까 편하게 이야기하렴. 법관이 부드럽게 말했지만 딸은 여전히 긴장한 표정이었어요. 아빠랑 엄마 중에서 누구랑 살고 싶어? 엄마. 작은 목소리였지만 분명했어요. 왜 엄마랑 살고 싶어? 엄마가, 엄마가 책 읽어줘요. 그리고 아프면 약 발라줘요. 그리고 딸이 잠깐 멈춘 후 말했어요. 아빠가 엄마 때릴 때 무서웠어요. 법정이 조용해졌습니다. 다섯 살 아이의 솔직한 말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어요. 아빠는 싫어? 아빠도 좋아요. 근데 엄마랑 있을 때가 더 좋아요. 그리고 또 다른 반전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양육 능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된 것이었어요. 원고는 현재 아이를 어떻게 돌보고 있습니까? 낮에는 어린이집에 보내고 저녁에는 제가 돌보고 있습니다. 식사나 목욕, 잠자리 등은 어떻게 하시나요? 남편이 망설였어요. 음, 아이가 어느 정도 혼자 할 수 있어서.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을 해주시나요? 라면이나 간단한 것들. 법관의 표정이 심각해졌어요. 아이가 아플 때는 어떻게 하시죠? 병원에 데리고 갑니다. 평소에 아이와 어떤 놀이를 하시나요? 남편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반면 이영 씨는 딸의 일상에 대해 세세하게 알고 있었어요. 딸이 좋아하는 동화책 제목부터 어린이집 친구들 이름, 알레르기 음식, 잠들기 전 습관까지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최종 판결이 나오는 날이었습니다. 양육권은 아이의 복리가 최우선입니다. 이 사건에서 피고는 일부 잘못이 있었으나 주 양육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왔고 아이 또한 피고와 함께 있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영 씨의 가슴이 뛰었어요. 따라서 미성년자의 양육권은 피고에게 부여하고 원고에게는 면접교섭권을 부여합니다. 엄마, 법정 뒤편에서 딸이 뛰어나와 이영 씨를 껴안았어요. 친정어머니가 데리고 와주신 거였죠. 이영 씨는 딸을 꼭 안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완전한 승리는 아니었어요. 이영 씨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해야 했고 재산 분할도 많은 몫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소중한 것, 딸과 함께할 권리를 지켜냈어요. 며칠 후 이영 씨는 딸과 함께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작은 원룸이었지만 두 사람에게는 새로운 시작의 공간이었어요. 엄마, 우리 여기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럼 우리 정말 행복하게 살 거야. 이영 씨는 딸의 손을 꼭 잡으며 다짐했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야. 내가 잘못한 부분은 반성하고 딸만큼은 제대로 키우자. 그날 밤 이영 씨는 일기를 썼어요. 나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다. 외로움 속에서 다른 곳에 기댔고 그것이 십 년 결혼 생활을 무너뜨리는 계기가 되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폭력이 정당화될 수는 없고 내 딸을 지킬 권리까지 포기할 수는 없었다. 앞으로 딸에게는 정말 좋은 엄마가 되고 싶다. 내가 받은 상처를 딸에게 물려주지 않도록 딸만큼은 사랑받고 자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한편 남편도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법정에서의 경험을 통해 자신의 문제점을 깨달았고 상담 치료를 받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제가 너무 잘못했습니다. 폭력을 휘둘러서는 안 되는 건데. 면접 교섭으로 딸을 만날 때마다 남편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어요. 아빠, 이제 화 안 내?
응, 아빠가 많이 반성했어. 앞으로는 절대 화내지 않을게. 완전한 화해까지는 시간이 필요했지만 적어도 딸을 위해서는 좋은 아빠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이영 씨는 새로운 직장에서 새로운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신중하게, 더욱 단단하게 살아가기로 다짐했어요. 엄마는 이제 혼자야? 엄마에게는 네가 있잖아. 그리고 할머니도 있고. 우리 가족이야. 그럼 우리 행복한 거야? 응, 우리는 행복해. 이영 씨의 대답에 딸이 환하게 웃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진실된 사랑으로 함께하는 인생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감정을 느끼셨을 것 같아요. 화도 나고 답답하기도 하고 때로는 안타깝기도 했을 거예요. 나희영 씨의 선택이 모든 면에서 완벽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결혼한 여자로서 다른 남자에게 마음의 위로를 받았던 것, 그것은 분명 잘못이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폭력이 정당화될 수는 없고 무엇보다 아이를 지키려는 모성애만큼은 진실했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완벽한 선택이란 없는 것 같아요. 때로는 잘못된 길로 빠져들기도 하고 후회할 일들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실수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서는 것이 아닐까요? 살다 보면 무너지는 날도 있고 다시 못 일어설 것 같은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의 사랑이 우리를 다시 세워줍니다. 혹시 지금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혼자 견디려 하지 마세요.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폭력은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또한 부모님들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이들은 부모의 모습을 보고 자랍니다. 우리가 서로를 대하는 방식이 아이들에게는 사랑의 모습으로 각인돼요. 아이들 앞에서만큼은 더욱 조심스럽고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나희영 씨처럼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소중한 것을 지켜내는 지혜를 우리 모두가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깨달음이 되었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삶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오늘 하루도 따뜻한 마음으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이야기도 제일 먼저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 라이프백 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